오늘은 이제 특별 저녁 기도회 5일째 호세아서 9장 1절에서 9절 말씀으로 영적 세계의 제1법칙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화면에 보이시는 두 물체 사이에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한다. 중력의 세기는 물체가 가진 질량의 곱에 비례하고 두 물체 사이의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좀 어려운 말인데요. 어떤 물리 법칙을 설명하는 말입니다. 어떤 물리 법칙을 설명하는 말일까요? 예, 맞습니다. 이 중력의 법칙이라고도 하고요. 또 만유인력의 법칙이라고도 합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어떤 물체 사이에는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그런데 그 끌어당기는 힘이 어떻게 작용하느냐면은 그 질량, 그 두 물체가 갖고 있는 질량, 그 각각의 질량의 곱에 비례하고, 질량이 크면 클수록 당기는 힘이 세다는 말이죠. 그리고 두 물체 사이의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그래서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이렇게 힘이 세고 멀리 있으면 멀리 있을수록 그 당기는 힘이 약해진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뭐 저도 잘 알고 설명한 것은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흔히 만유인력의 법칙 또는 중력의 법칙이라고 하는 법칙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중력의 법칙을 발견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뉴턴입니다. 뉴턴이라는 사람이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사과가 왜 떨어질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사과라는 물체와 지구라고 하는 이 물체 사이에 이렇게 땡기는, 서로가 땡기는 힘이 있구나. 그래서 그 지구가 더 비교할 수 없이 크니까 그 지구의 힘에 의해서 사과가 이렇게 땡겨져서 떨어졌다 하는 것을, 이것을 좀 전에 설명드렸던 그런 설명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낸 것이죠. 참 대단합니다. 그죠? 사과가 땅에 떨어지는 걸 본 사람이 이 뉴턴 외에도 많았을 텐데, 이 사람은 그걸 보면서 왜 그럴까 생각하고 또 그 생각하는 가운데 이런 놀라운 그 법칙을, 물리의 법칙을 발견한 것이죠. 참, 우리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작은 것이라도 놓치지 않고 소홀히 다루지 않고 골똘하게 생각하면 그 얻는 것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특별 저녁 기도에도 우리 모든 부르심의 가족들에게 이렇게 적극적으로 생각하면서 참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도 또 찬양 가사도 또 기도할 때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지성을 사용해서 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이렇게 한다면 유익한 깨달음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뉴턴의 이 중력의 법칙은 참 법칙입니다. 그래서 이 법칙은 참 이 모든 물체 사이에 다 적용되는 이런 중요한 법칙인데요. 근데 어떤 사람이 이 중력의 법칙을 만약에 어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는 그런 뉴턴의 중력의 법칙 같은 거를 믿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는다 하면서 어떤 사람이 자기가 이 그 망토 하나, 보자기 망토 하나 걸치고 3층 옥상에 올라가서 그냥 아무 안전장치도 없이 뛰어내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나는 중력의 법칙을 인정하지 않아, 믿지도 않아 하면서 뛰어내리면 아마 운이 좋으면 다리가 부러지거나 아니면 좀 심하게 다치면 머리를 다칠 수도 있고 더 심하게 하면 3층에서 떨어져도 목숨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왜 그렇습니까? 그가 그 중력의 법칙을 인정하든 하지 않든 그 법칙은 작용하고 있고 그 법칙을 어기는 사람에게는 그 법칙의 대가를 이렇게 지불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그런 규칙과 질서, 만유인력의 법칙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세우신 물리적인 질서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물리적인 질서와 규칙을 지키지 않을 때는 그에 상응하는 어떤 고통을 이렇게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중력의 법칙과 마찬가지로 물질 세계에서 작용하는 중력의 법칙과 마찬가지로 우리 영적인 세계 속에서도 이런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질서와 규칙이 있습니다. 그게 오늘 우리 제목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적인 세계의 제1법칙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요. 그게 뭘까요? 어제도 말씀드렸고 그제도 말씀드렸는데 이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분개를 멸시하느니라.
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의 기초다. 이 모든 지혜로운 삶을 살고자 하는 자는 여호와 경외에서부터 출발해야 된다. 뭐 그런 것이죠. 그래서 거꾸로 말하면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으면 지혜로운 삶을 살 수가 없고, 지혜로운 삶을 살고 싶다고 하면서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그 바람을 이룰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가 영적인 세계, 우리의 이 정신적인 세계에서 또 실제적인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법칙, 영적인 제1법칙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경외하라.
그래서 영적으로 잘 살고 싶습니까, 여러분? 잘 살고 싶으면 여호와를 경외하십시오.
네.
여러분, 이 가정을 잘 이렇게 이루어가고 싶습니까? 그러면 여호와 경외하는 것을 가장 중요한 게 놓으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잘 세우려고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영적 제1법칙이라고 할 수 있는 여호와 경외를 가볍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호세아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그들은 너무나 이렇게 당연하게 하나님을 존중하고 인정해 드려야 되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너무나 당연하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려야 될 자리에서 지금 호세아서 9장 1절 우리가 읽은 바에 의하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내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여기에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음행하여서 하나님을 떠나고 음행의 값을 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이 사람들이 그 수확, 포도주 틀에서 나오는 수확과 곡식의 수확을 하나님이 주셨으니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경외하는, 기뻐하는 이런 찬양을 올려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이방 사람처럼 금송아지를 섬기는 가나안 사람들처럼, 금송아지를 섬기는 애굽 사람들처럼, 저 앗수르 사람들처럼 이 금송아지 신에게, 바알 신에게, 또 이 앗수르 신에게 그 감사를 표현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이 타작마당에서 뛰놀지 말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 마땅히 돌려드려야 될 감사와 인정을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을 오히려 그런 우상에게 돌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사람들이 한 이유는 아마 그렇게 함으로써 이방 사람들처럼 그 타작마당에서 그 수확물들을 보면서 그렇게 기뻐하고 또 감사하면서 우상에게 영광을 돌릴 때에 그 우상이 아마도 그 다음 해에도 더 큰 수확과 더 큰 이 포도들을 이렇게 수확할 수 있게 해주지 않겠는가.
더 큰 번영과 부유를 가져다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것을 바라면서 이 우상이 줬다고 기뻐하고 또 우상에게 또 영광을 돌리면서 이렇게 이 기뻐하며 춤을 췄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완전히 그 추수의 기쁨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고 바알에게 돌리는 것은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하는 일이고, 그야말로 아까 중력의 법칙을 무시하고 3층에 올라가서 아무 안전장치 없이 뛰어내리는 그 어리석은 사람, 그래서 그 다리가 부러지거나 아니면 머리가 다치거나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무모한 짓을 하는 그 사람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고 있는 이런 일들은 하나님의 세우신 영적 제1법칙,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런 참 이 행위고 그런 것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제1법칙을 이렇게 무시한 결과 이 사람들에게 어떤 결과가 미치게 될 것인지를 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한 번 더 경고합니다. 경고. 어떻게 경고하시느냐 하면은, 첫 번째, 이들이 이런 하나님의 참 그 세워두신 하나님 경외를 이렇게 이 경외의 법칙을 어길 때 첫 번째가 새 포도주가 떨어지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당연한 일이죠. 여러분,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늦은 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에 맞게 내리시고 돌보아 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타작마당이 타작할 것이 있고 또 술틀에 새 포도주가 가득할 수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비를 주시지 않았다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지 않았다면 곡식을 추수할 수 없었을 것이고 또 이 술틀에 새 포도주를 얻을 수도 없었을 것이에요. 그런데 이런 비를 주시고 또 돌보아 주신 그 하나님을 배신하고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줄 수 없는 그 애굽과 앗수르와 가나안의 바알과 금송아지를 의지하다 보니 아무것도 줄 수 없는 걸 의지하니까 아무것도 얻지 못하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나님이 주시는 걸 얻을 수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여기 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타작마당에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는 것이죠. 포도주 틀에 새 포도주도 없을 것이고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한다는 것, 없다는 거예요. 타작마당에 타작할 곡식도 없고 술틀에 마실 포도주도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을 먹고 이렇게 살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참 우리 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있습니다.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으라 이런 우리 말 속담이 있는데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누울 자리가 어디입니까? 우리가 누웠을 때 발을 뻗을 수 있는 자리가, 발을 뻗을 수 있는 누울 자리가 어디냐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찾아갈 것이 있는 인생이 되게 해주시고 또 그 포도주 틀에 새 포도주를 얻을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새 포도주, 타작마당에 타작할 곡식이 가득하고 술틀에 새 포도주가 가득한 인생이 되게 하는 첫 번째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 진짜 헛것이 아니라 진짜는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사실을 가슴 깊이, 뼛속 깊이, 여러분 영혼 깊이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들이 참 영적 세계의 제1법칙을 이렇게 깨뜨리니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열국의 포로 신세가 됩니다.
아멘.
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받고 쫓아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왔는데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와 있지만 이렇게 영적 법칙을 어기고 하나님 경외를 이렇게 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니 그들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열국의 포로 신세가 됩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이 원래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가나안 약속의 땅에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꾸로 이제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고 에브라임, 이스라엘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또 일부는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게 된다. 그래서 다 이렇게 그 약속하신 땅에서 이렇게 붙들려 가서 일부는 애굽으로, 일부는 또 저 앗수르로 가서 완전히 이렇게 흩어지고 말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부르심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시작하면서 찬양했던 것처럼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이렇게 우리 찬양했지 않습니까? 그 찬양에 나오는 그 가사처럼 우리를 하나님 택하시고 부르신 목적은 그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의 모습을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은 뭡니까? 이 앗수르의 추종자, 애굽과 앗수르의 추종자가 되어서 그 애굽과 앗수르의 똘마니가 되어서 그들을 흉내내기에 급급하여서 그들의 신들을 갖다 섬기고 그들의 군사, 정치, 경제, 문화 이런 것들을 수입해가지고 따라가기에 급급한, 그래서 이렇게 세상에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보여주는 그런 백성이 아니라 세상 영광을 따라가는 그런 똘마니 같은 인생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것은 여러분 이 주부들, 우리 집사님 주부들 계시지만 요리를 할 때 맛을 잃은 소금은 어떻습니까? 그 소금이 맛을 잃으면 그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못하게 되었을 때 그 소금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소금은 버려지겠죠. 소금 맛을 못 내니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도 소금 맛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결국 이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에서 더 이상 이렇게 머물지 못하고 앗수르로 애굽으로 이렇게 포로가 되어 붙들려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 이 경외를 포기하고 그냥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이렇게 살면 안 되고 부르심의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 포로가 되고 온갖 서름을 겪고 고난을 당하는 이 이스라엘처럼 우리도 이렇게 우리도 복을 잃어버리고 힘든 고난을 겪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교회 이름이 무엇입니까? 부르심의 교회 아닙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고 그 부르심의 목적을 향해 달려가는 그런 교회가 되려고 힘쓰려고 그렇게 우리가 우리 교회 이름을 정하고 이렇게 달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다른 것은 몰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놓치지 않고 달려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 부르심에 반응하는 사람들의 말에는 좀 이렇게 귀를 안 기울일지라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는 너무 이렇게 그 말씀 앞에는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 순종하는 그런 사람들로 이렇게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영적 제1법칙을 무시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절기도 못 지키게 됩니다. 여기 호세아서 9장 5절을 보면 이제 포로로 붙들려가서 그 앗수르에 또 애굽에 붙들려간 이후에 그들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지금 이 명절과 좋은 절기의 날에 너희가 우상 앞에 절하고 우상 앞에 춤추고 있지. 그런데 이 명절날을 그렇게 여호와를 경외하고 섬겨야 될 그 날을 이 땅에서 우상 섬기는 일에 바친 후에 너희들이 저 땅에 포로가 되어서 간 후에는 이 명절을 지키고 싶어도 그 포로된 땅에서는 명절을 지킬 수가 없고 여호와의 절기도 지킬 수 없게 된다 하는 말씀의 내용이 이 5절 6절에 담겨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이 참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늘 당연하게 교회를 갈 수 있을 것 같고 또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말씀을 듣고 성경을 읽고 성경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게 결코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은혜는 당연한 것이 아니고 그것을 할 수 있는 그 시기가 있고 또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 성경에 읽을 수 있는 자리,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자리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귀하게 여기고 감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여러분 이렇게 3주간 우리가 특별 저녁 기도회를 하고 있는데 이 기도회에 대해서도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기도의 자리를 열어주시고 호세아서 말씀을 듣게 하심으로 여러분 계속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 어떤 사람과의 관계보다, 어떤 뭔가 너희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보다, 또 어떤 것들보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너희들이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너희들이 우상 앞에 가지 말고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우상 앞에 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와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을 너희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체험으로 알도록 내가 해주겠다. 이렇게 계속 말씀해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저녁마다 이렇게 하나님의 호세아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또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을 여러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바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습관이 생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저녁 기도회를 하면서 참 이렇게 3주간을 지나고 난 뒤에 저녁 시간이 되면 아, 기도해야 되는데 하는 마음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일어나고 또 힘든 일이 생기면 가정에 힘든 일이 생기고 자기 삶에 힘든 일이 생기고 자기 가족에 힘든 일이 생기고 하는 회사 일에 힘든 일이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하나님 앞에 내가 나아가서 기도해야지. 사람 찾아가는 것보다 또 어떤 인간적인 방법 강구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해야지. 그리고 또 기도하면서 너무 좋으니까 너희 우리 지체들에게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형제님, 우리 자매님 같이 기도합시다. 이렇게 서로 기도하러 가자고 말하는, 또 그래서 기도하러 함께 나오는 그런 거룩한 습관이 우리 모두에게 생기는 그런 이 기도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식구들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저 부르심의 교회 사람들은 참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붙들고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들이다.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이다. 이런 평가를 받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이 됩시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쭉 보셨지만 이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세계의 제1법칙이 있는데 하나님 경외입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이렇게 포기하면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떨어지고 포로로 붙들려가고 그리고 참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절기의 축복을 누리지 못한다는 이런 참 경고를 이렇게 했지만 실제로 이 말을 이스라엘은 듣지 않습니다. 결국은 호세아 선지자의 말을 듣고 돌이켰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돌이키지 않고 이스라엘은 훗날 혹독한 대가를 지불하게 되죠. 그래서 술틀에는 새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었고 결국에 포로 신세가 되었고 그곳에 포로로 붙들려가서 부정한 음식을 먹으면서 여호와의 절기가 돌아와도 절기를 지킬 수 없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맙니다. 아, 참 안타까운 일이죠. 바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전체를 우리는 결코 되밟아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결국 이런 이 몰락의 길로 갔다면 우리는 그렇게 안 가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하려면 우리 꼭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 앞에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1절을 한 번 더 읽어드리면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몰락한 것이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당연히 감사해야 될 때 감사하지 않는 데서부터 이스라엘의 몰락이 시작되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참 이 하나님 앞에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연습을 이렇게 감사로 반응하는 훈련을 하나님 말씀 주시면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또 이렇게 재물 주시면 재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이 또 이렇게 공동체를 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을 주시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하는 훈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다음 주부터 이제 11월 16일인가요? 17일 주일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부터 한 달 동안 한 줄 감사 운동을 한번 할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년들은 장년들대로, 청년들은 청년들대로 카톡방에다가 한 줄 감사하는 제목들을 하루에 한 가지씩 올리면 어떨까 합니다. 그래서 작고 사소한 것도 상관없고 또 말씀을 들으며 감사한 것도 상관없고 생활하면서 감사한 것도 상관없고 또 기도 제목도 좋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작은 것이라도 감사하는 연습을 우리 추수감사주일 때까지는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감사하는 것이 습관이 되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대해서, 교제에 대해서, 찬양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일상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 건강에 대해서, 또 가족에 대해서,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감사하는 이 훈련을 이렇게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한 달을 감사로 이렇게 열심히 훈련하여서 우리가 작은 것부터 감사하고 또 그렇게 감사할 때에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고, 인정하게 될 때 우리가 영적 세계의 제1법칙을 잘 따르게 될 때 그 반대의 복을 받게 되겠죠. 포도주 틀에 새 포도주가 가득하고 타작마당에 타작할 곡식이 가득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땅에서 우리가 풍성하고 또 번성하게 될 것이고 또 하나님의 절기를 기쁨으로 지키는 우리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 모두가 영적 제1법칙을, 영적 세계의 제1법칙을 잘 지켜서 하나님 주시는 복을 이 땅에서 풍성하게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